2020 대한민국은 썩은 나라입니다. 바꿔야 됩니다. 정치검찰 물러나라. 자유당을 수사하라. 자유당이 국민의 짐이고 똥입니다. 토창해고 박멸하자. 자유당을 해체하라. 검찰개혁, 언론개혁. 어이샤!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사랑이야.
쓸만한 게 없네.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언론개혁, 검찰개혁, 토창해고 박살내자. 자유당을 해체하라. 정치검찰 물러나라. 윤짜장을 수사하라. 이 조만 땅덩어리에서 지구 본인데 이 뭐 좌판이 우판이 이거 뭐 이게 자유당 마비 이거 저기 장난치는 거 이거. 켈로부대 북파공작원입니다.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선친과 대원들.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언제든지 달려갈게.
선친입니다. 선친. 선친과 어머니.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저입니다. 저 국방부 갔다 왔습니다. 육군병장 병장이 개똥가루 살지 말고. 저희 선친입니다. 켈로부대 북방공장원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RR46기 VH8기, VH8기는 648기란 뜻입니다. AF 단말통신, 미드웨이, 아모바입니다. 아모바. 돌대가리입니다. 아마 이게 백암산 정상에서 밥 시킬 때 제가 운전하지 않았나. 짱돌입니다. 국방부 뭐 아작을 내고 왔습니다. 아이샤! 도착 외고 작살내자.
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네.
아이샤!
내 사랑 변치 말자던
이게 전축을 고쳐야 된다, 이거. 전축 이제 한번 틀어봐야지.
날 갖고 장난쳤나요?
TV 볼 거 없어가지고 다 갖다 버렸습니다, 이거. 저는 전부 오디오입니다, 오디오.
이리저리로 왔다 여기저기로 갔다
이거 들으면 동네가 작살납니다, 작살납니다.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말없이 그냥 가세요.
좋은 노래 있나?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다선이네. 아이씨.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연짜자!
깜빡깜빡 깜빡이는 내 우산 불빛 짝짝짝 수없이가 지나가서
검찰개혁, 언론개혁. 예.
해요. 나
대한민국 검찰, 언론 다 썩었습니다. 다 짜고 치는 고스톱입니다.
그런 건가요? 이리저리로 왔다 여기저기로 갔다
제도인데 저는 빵 갖다 왔습니다. 벌금 때리기 때문에 벌금 안 내고 빵 갖다 왔습니다. 빵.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잡아가든가 말든가 내 지르는 거예요.
없이 그냥 가세요.
일단 지르고 보는 거예요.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잡아 쳐가든가 말든가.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배째랍니다, 배째라.
날 갖고 장난쳤나요?
장난 나지. 까는 소리 하지 마라.
그런가요? 이리저리로 왔다 여기저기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말없이 그냥 가세요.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아, 이거 조부입니다. 조부고 선친이고.
내 사랑.
이거 김절개입니다, 이게. 이 이화여대 사진이네, 이게. 6.25 전의 사진 아닌가. 선친입니다. 아, 선친 친구들이 옛날 추록을 가지셨다더군요. 아, 이거 선친입니다, 이게. 이 개새끼는 보고 싶지 않고, 이거. 통일되면 잘 삽니다. 통일, 미군 철수! 언제까지 미군 가랑 밑으로 기다리고, 이 씨발, 개 같은 소리. 저도 군대 갔지만, 이제는 미군 철수할 때 됐습니다. 우리 군사력 좋습니다. 인터넷 보세요. 무기 최첨단입니다. IT 산업 좋습니다.
에?
우리 사이
옛날같이 빵빵빵 뭐 걸어다니시다 아닙니다. 장갑차 타고 기동력 있어야 됩니다. 통일되면 잘 살 거야. 토착 왜구 보내자. 으이샤. 조보 선친. 이 쥐똥만한 나라에서 뭐 좌판이 우판이 개똥 같은 거. 대한민국 어딨나? 아프리카. 찾기도 힘드네 이거. 오세아니아. 이 남아프리카.
우리의 꿈이 있잖아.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우리 사이 좋은 사이 잘 살 거야.
아이고, 대한민국 쥐똥만 나라에서 이 뭐씨 좌판이 우판이 개똥 같은 사람이지. 아이고, 지구본에 평양, 인천, 대구, 부산 찍힙니다. 나머지 안 찍히네 이거. 신우주 청진.
아 세르비아 세르비아 비아 세르비아 꽃을 든 사람. 아 세르비아 세르비아 비아 세르비아 꽃을 든 여자. 저 멀리 불빛 속
추미애 잘한다. 추미애 씹는 사람이 나쁜 사람입니다.
난 내가 된
거꾸로 생각하면 됩니다.
가슴에 내 가슴에 눈물을 주고 떠나
지금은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싸움할 사람이 없습니다. 추미애밖에. 물러서면 안 됩니다. 밀리면 안 됩니다.
사랑한 내 모습이
민주당에서 지금 싸움할 사람은 추미애밖에 없습니다.
아파
계속 불 지펴야 됩니다.
토착 왜구 박살내자. 자한당을 수사하라. 정치검찰 물러나라. 자한당을 수사하라.
아 사르비아 사르비아 비아
조국 죄가 없다.
사랑.
김경수도 죄가 없다.
사르비아 비아 사르비아 꽃을 핀 여자.
뭐 똥구녕 다 후비고 씨발 다 똥구녕 다 까졌게 그냥 뭐 씨발 뭐 이런 게 다 있어. 켈로부대 북파공작원 박근혜 정권 때 우병우 매형 박동규
불길 속에 걸어가는 사람 이나 난 네가
민정수석 80년대 우양녀 남편 박동규 켈로부대 전향 안하고 신군부에 전향 안하고 살아있습니다.
가슴에 사랑을
박동규 켈로 살아있습니다. 켈로 대원들 아직도 많이 살아있습니다. 제가 다 만나고 다닙니다.
사랑
진실을 다 제가 다 까대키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사랑한 내 모습이
화천 삼청교육대 27명 월북
너무나도 아파 내 가슴이 아파서
광주사태 이후에 사회정화 명목으로 전두환이가 삼청교육대 만들었는데 국민을 안매냐고 사살하고 전부 다 밝혀냅니다.
홀
뭐 제주 4.3 사건, 유교 양민 사건 그게 아닙니다. 정경화이가
사르비아 비아 사르비아 꽃을 핀 사람.
삼청교육대 본부장이었답니다. 아버지 후배가 살아있습니다. 또 다 까득힙니다.
사르비아 비아 사르비아 꽃을 핀 여자.
아이씨,
사르비아 사르비아 비아 사르비아 꽃을 핀 사람.
갈 때까지 가보자.
아 사르비아 사르비아 비아 사르비아 꽃을 핀 여자.
종료하겠습니다.